귀여운 녀석. 개냥이. 너 좋겠다. 있어, 여기 찍고 올게. 여기 있어.
둘, 셋.
<laughs> 개냥이 바빠요.
구름이가
우리 오늘 어저께 제가 밤에 유지영 대표님이랑 뭐 할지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왜 하려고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했거든요.
네. 네.
어젯밤에. 그걸 하기로 결정한 다음에 저랑 린지님이랑 약간 숙박업이랑 여행 트렌드에 대해서 조사를 좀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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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전체적인 트렌드도 그렇고 남해 여행도 그렇고 그래서
음, 음. 일단은 해외여행을 갈 수 없는 상황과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없는 그런 조건 때문에 뭔가 자연 속에서 휴식을 하거나 아니면 좀 힐링할 수 있는 자연과의 어떤 공존, 교감을 할 수 있는 것에 여행 트렌드들이 많이 생겼어요.
맞아.
그러니까 뭐 소도시 이런 데들이 좀 더 새로운 여행 지역으로 부상을 했고, 뭐 모든 산업에서 언택트가 나와서 뭐 예를 들어 호텔 같은 경우에는 아예 체크인부터 체크아웃 그리고 뭐 음식 주문까지도 다 언택트로 서비스를 하는 그런 여행 트렌드들이 나왔죠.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게 조금 소도시 혹은 작은 시골 이런 농촌 이런 마을 이런 쪽으로 가서 힐링하거나 아니면 자연에서 쉬거나 이런 여행 컨텐츠들이 점점점 트렌드로 부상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제일 큰 키워드가 그래서 자연, 휴식, 약간 이런 것들.
음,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교통편이 되게 불편한 지역이어가지고 여행 주류로 오기에 선택지로서는 주류 선택지는 되지 않았는데 반대로 이게 좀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고 여행을 할 수 있다.
맞아.
그리고 자연이 좀 더 보존이 잘 됐다라는 게 강점이 돼서 여행 코로나 이후에 더 여행 산업이 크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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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더 강화됐다 그래야 되나?
맞아. 실제로 제가 작년 그 여행, 국내 여름 휴가지 점유율을 봤는데 전년도 대비 전국에서 제일 많이 큰 상승폭으로 뭔가 올라간 곳 중에 남해가 있더라고요.
응, 응.
20, 30대 자녀랑 50, 60대 부모가 함께하는 가족여행이 제일 많대요. 가족여행객이 다수를 차지하는데.
저도 조사를 하면서 보니까 그 여행지로 선택하는 많은 곳이 이제 도심 지역의 근교들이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뭐 예를 들어 경기도가 여행지로 선택하는 제일 많은 대상지인데 그게 수도권, 서울이랑 수도권 사람들이 선택을 해서 그렇고, 그리고 실제로 남해 저희 마을 안에 캠핑장이나 펜션 이용객들을 보면 주로 뭐 경남권 요 근처 진주나 혹은 창원 혹은 부산까지 이런 한 2시간 내외로 올 수 있는 곳에 사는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맞아. 근거리 거주자. 맞아. 남해에서 인기 있는 숙소들을 조금 더 찾아보니까 주로 예약률이 꽉 차 있는 곳들은 다 ocean view 아니면은 풀장이 무조건 풀장이 딸려 있는 숙소거나 그리고 아니면 좀 고급형 리조트 같은 곳들이 그런 곳들만 좀 예약률이 높고 ocean view더라도 시설이 약간 안 좋거나 바다가 없는 데들은 진짜 아예 안 되는 데들도 많더라고요.
맞아. 남해는 ocean view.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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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가지고 맞아.
응,
그리고 요즘에 남해에 꼭 그 ocean view거나 풀장이 아니더라도 요즘 뜨고 있는 또 키워드가 숲속의 작은 집이나 촌캉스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컨셉으로 하는 숙소들도 조금씩 인기를 얻고 있어가지고 남해에서 실제로.
응, 맞아. 맞아. 응, 응,
그래서 우리도 가능성이 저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응, 응.
재밌었어 근데.
맞아요.
응. 다른 데는 어떻게 하나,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나 이런 것도 찾아보고.
실제로 요새 이제 남해 여행을 검색하는 사람들은 다른 어떤 관련 검색 키워드를 보는지 이런 것들을 조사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런 촌캉스나 아니면 한 달 살기 지역에서 그런 것들을 자료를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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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응.
시장의 흐름들을.
맞아, 맞아.
이런 시장 조사를 통해서 저희 타겟, 그러니까 소비자를 조금 구체화했고요.
응.
이렇게 consumer journey를 만들었죠. 그래서 아마 다음 시간에는 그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맞아요. 그런 것들 공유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냥 안녕해 이제.
개냥이 안녕해. 끝났어 오늘.
안녕.
<laughs> 안녕. 아 맞아, 우리 소개 안 했다. 지금까지 한솔.
린지입니다.
<laughs> 안녕.
개냥이입니다.
개냥이입니다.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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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잘못했어. 안 그렇게. 이제 안 그렇게. 진짜 안 그렇게. 내려줄게, 내려줄게.
네.
온다 온다! 달린다 달려!
어디 갔다 왔어요?
어디 집 부엌에 들어갔다 왔어.
귀찮게 하지 마. 네, 내려드리래요.
알겠어.
내리래.
또 만나, 그냥.
내려놓으래.
갈게.